제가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폴라리스 관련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근데 폴라리스오피스 저희 팀방에서 진입한 내역도 보여드렸었는데요. 오월 팔일에 보시면 진입을 하고, 그리고 보시면 네, 전량 수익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월 구일날 어제 전부 수익을 마무리했는데 어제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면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수익을 나왔어요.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었지만 조금은 아쉬울 수 있죠. 하지만 욕심을 내지 않고 안정적으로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 달성을 한 모습입니다. 근데 이거 폴라리스오피스 재진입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는 위치이다. 오늘 눌림이 나왔어요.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오히려 눌림이 나온 게 긍정적이고, 여기 이탈이 없었어요. 구천이십 원 정도 이탈이 없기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수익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됐는데, 지금 뭐 팀방에 최근에 입장하신 분들은 폴라리스오피스 진입하자마자 수익을 보셨을 거고, 지금 보시면 차트적으로 상당히 좀 상방이 열리는 구간이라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물량대도 되게 없죠. 되게 가벼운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강력하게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월요일날 시가가 구천이십 원 위에서만 잡힌다라고 해도 구천이십 원을 지지선으로 쓰면서 진입을 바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대응을 하-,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반대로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구천이십 원 아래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은 눌림을 이 정도까지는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는 방향도 안정적인 대응으로 이어가는 방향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라고 이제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러면 차라리 바로 튈 수도 있으니까 분할 매수를 권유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내가 폴라리스오피스를 백만 원어치 매수를 하려고 했어. 그러면은 여기서는 한 뭐 이십만 원, 그리고 좀 내려왔네 이십만 원, 그럼 여기 내려왔네 마지막 이제 다 태워서 이제 이탈 나오면 정리를 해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근데 이탈이 안 나오고 올라왔네. 그럼 평균 단가 관리가 됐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올라와줘도 생각보다 큰 수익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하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폴라리스 형제들에 대한 추가적인 이슈가 아직까지는 포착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주말간에 어떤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대외적으로 지금 상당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굳이 폴라리스 오피스를 매매를 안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 저희 팀방에서도 보시면 신성통상 들어갔죠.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일본 그 부분에 대해서 네이버 관련해가지고 네이버 라인 있잖아요. 그 부분 이제 우려돼가지고 어느 정도 진입만 좀 해놓은 상황이고요. 또 이제 올려보시면은 이제 흥구석유, 이제 전쟁, 뭐 이런 종목들, 좀 섹터가 활발한 종목들을 좀 진입해놨죠. 흥아해운, 예, 해운주들 지금 이슈 많죠. 금양그린파워, 이거는 이제 태양열 쪽, 태양열 쪽으로 보고 있는데 에스디엔을 잡을 걸 그랬어요. 살짝은 아쉬운 부분. 이 종목들 한번 보시면서 진짜 여기가 수익이 괜찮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수익이 괜찮네 체크가 되셨으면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팀방 여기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들어오고 싶으시면은 링크로 입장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